정우야, 정우야. 우리 와펜 아예 안 가져왔네. 그럼 누가 다 갖고
빨리 일하라고 나
휴가?
카메라, 예.
안녕하세요.
아, 진짜로요? 지금 스트레스 풀리셨어요? 감사합니다. 예. 어디 스트레스를 받으셨어요?
정우야, 그냥 상현이한테 이따 올 때 가져오라고 해.
아, 스트리밍 하는데 가버렸네. <laughs> 가버렸어.
제가
어, 줌인이 안 되지? 아, 된다. 오, 화질 왜 이래.
저희가 또 사실 보면 사실 베스트더라고요. 하루에 여기 도대체
어, 나 지각하겠어.
아, 대리점하고 계시구나. 휴가는 좀 다녀오셨어요?
휴가는 사실 이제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.
아, 그렇죠. 지금까지 그런 생각하시기까지는.
이 아무래도 이제 공익이 아닐 때는 쉴 수 없는 입장이기 때문에.
네. 그렇죠, 그렇죠. 만약에 저기 하루 딱 주어지신다면 저희랑 함께 좀 뭐, 저희는 상관 안 하시고 지금부터 딱 쉬세요.
네.
업무랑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.
연락도 안 하고
그냥 뭐 다 정리가 된 상태예요. 뭐 하고 싶으세요?
저요? 시간이 따라면은 만나고 싶은 사람을
네.
친구들. 한번 지금 그 평창올림픽 다.
예, 예.